자, 요게 어, 가까이 한번 보시면 우리 쌤들 Vietnam 아라비카예요. Vietnam 아라비카인데 어, 버번 품종 깨끗하죠. 그 우리 Vietnam에서 어, 생산하는 커피가 요렇게 깨끗하게도 아라비카를 생산할 수 있는데 어, Vietnam은 굳이 이런 거를 생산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라비카를 주되게 소비하는 나라가 아니다 보니까 어, 제가 현재, 현지에 가서 Vietnam의 커피를 투어하면서 느낀 거는 뭐였냐면 어, 요렇게 우리가 싱글의 커피를 주되게 즐기는 나라가 아니라 그 더운 만큼 다양하게 이제 우유나 연유 등을 섞어서 마시는 게 주되다 보니까 어, 굳이 아라비카 커피로 그런 걸 할 필요가 없는, 아무래도 로부스타의 그런 어떤 그 강렬한 커피의 그런 맛들이 오히려 연유나 우유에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라비카 이런 스페셜티 커피 어, 시장이 없는 건 아닌데 어, 전체 비중에서 보면 오 퍼센트도 안 되더라고요. 네, 오 퍼센트도 안 되고 아라비카를 취급하는 그런 그 숍도 많이 없는 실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그게 그 나라의 그냥 문화로서 이런 콩을 생산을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다. 네, 굳이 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어, 우리가 선입견이라는 게 좀 편견이 좀 있잖아요. Vietnam에서 생산된 아라비카라고 하면 어, 그렇게 좋은 품질이 아닐 거다라고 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예, 맛은, 예, 맛은 오히려 뭐 케냐, 케냐, 과테말라 비교해서 떨어지진 않습니다. 자, 요거 오늘 한번 볶아 볼게요. 그냥 풀 영상으로 진행해서 가겠습니다. 콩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 어떻게 재배됐는지 저는 어, 영상과 또 중간중간 재배하시는 우리 선생님 통해서 자세하게 또 어, 사진 등을 봐왔기 때문에 이런 콩 품질은 참 좋다. 그러나 음, 굳이 뭐 이거를 Vietnam 커피를 어, 우리가 소비할 이유가, 비교를 하면 어, Vietnam이 아라, 아프리카보다는 인건비가 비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콩 가격이 경쟁력은 어, 그렇게 경쟁력이 어, 있냐고 하면 또 그건 또 아니거든요. 맛이 없냐고 하면 아니에요. 맛은 있는데 가격적 메리트에서 아쉬움이 있기 때문이지 어, 콩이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도의 어떤 그 고도에 따라서 좋은 그 커피 품질이 높은 고도에서 뭐 천오백, 이천까지 이런 고도에서 나온다고 하면 그 고도에 부합하는 지역은 Vietnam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을 안 하는 건, 어, 생산 후에 이런 그 비용, 어, 지출되는 비용에 비해서 그 상품의 가치가, 상품의 가치? 상품 가치보다, 어, 소득, 소득이라고 해요. 이윤이 별로 남지 않기 때문에, 예, 이문이 별로 남지 않는, 어, 그런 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콩은, 어, 일 차 오케스트라 popping, 어, 꺾임, 정점 꺾임에서 배출을 할 거고요. 배출하면서 콩의 상태 중간중간 설명해 드릴 거고, 이전에 이 콩에 대해서 해부를 한 적이 있어요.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건 오늘 아침 방송처럼 우리가 어떤 다른 나라의, 어, 콩 중에, 어, 아무래도 로부스타를 주되게 생산하는 나라에 대한 편견이 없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클로즈업 해볼까요?
오케스트라 popping 들어가면서 불 줄여주고요. 지금 색도 편차가, 색도 편차가 조금 있었어요. 이제 잡혔네요. 네. 체크. 자, 이렇게 볶았습니다. Vietnam 커피.